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날씨가 점점 더워집니다. 무더운 여름, 하지만 우리의 심령만큼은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더욱더 뜨거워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날마다 풍성하게 맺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구약성경 시편 24편 1절부터 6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24편 1절부터 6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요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아멘. 오늘 현대는 누구나 자신이 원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성전의 문이 언제나 열려 있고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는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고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그리고 그의 외아들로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셔서 많은 고난과 시련을 겪으시고 결국은 십자가에서 스스로 목숨을 버려주신 예수님을 경배하며 찬양한다는 것은 그 누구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존귀한 일입니다. 정말로 거룩한 일이요, 두려움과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오늘날 교회 문이 열려 있고 누구나 다 예배할 수 있고 아무 때나 어느 교회에서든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다라는 그런 예배의 자유, 종교의 자유 때문에 이 예배의 의미가 많이 퇴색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를 온전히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제물이 되는 것이 바로 예배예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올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준비를 하고 와야 되느냐, 어떤 자세를 갖추고 있어야 되느냐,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해 주십니다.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정결하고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사람, 가식과 위선이 없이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순수한 믿음으로 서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아무런 준비 없이 그저 되는 대로 시간이 되었으니까 허겁지겁 달려오는 그런 마음 자세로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를 무조건 다 받지 않으십니다. 가려서 받으십니다. 가인의 제사 받지 않으셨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 제물 가지고 오지 마라. 내가 질렸다, 지겹다 그랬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아니라 내 욕심으로 내가 편한 대로 내가 중심이 되는 예배의식에 참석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지 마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많은 시간을 예배 드리는 데 사용을 했다고 한들 정말 하나님이 기쁨으로 받으시는 예배는 과연 몇 번이나 될까? 행동과 마음과 삶의 모든 부분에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며 준비해서 드린 예배가 과연 얼마나 될까? 하나님이 나를, 내 삶의 모든 열매를 기쁘게 받아주신 적이 얼마나 있을까요? 나의 몸과 마음을 거룩한 산 제물로, 흠이 없는 제물로 드린 적이 얼마나 되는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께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은 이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특권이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만이 누릴 수 있는 특별한 권세입니다. 이 권리를 의무로 생각하고 무거운 짐으로 생각하고 형식적이고 의식적인 시간으로 혹시 여러분 생각한 적은 없습니까? 나를 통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특권을 가진 자녀들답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이 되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특권이 아닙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제물이 될 때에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에 풍성하게 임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삶을 통해 맺어지는 열매를 기쁘게 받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로서 거룩한 산 제물이 되도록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을 온전히 준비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민수기서 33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33장입니다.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러니까 애굽에서 나와서 이제 요단강 동편에 이르기까지, 요단강을 눈앞에 둔 이제 건너기 직전까지의 여정을 다 간략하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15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신들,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에게까지도 재앙을 들이셔서, 신들이 어떤 재앙을 받았는지 성경에 기록되지 않습니다만은 아마도 그들의 신전에 어떤 문제가 생기는, 그리고 그 신을 섬기는 사제들의 장자도 또 다 같이 목숨을 잃는, 그들의 우상들이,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이 전혀 그들을 보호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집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치고, 숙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본 앞 바하히롯 비하히롯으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이 비하히롯으로 돌아가서 믹돌, 거기가 바로 홍해를 건너던 바로 그 자리입니다. 하히롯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바다를 건너갔지요. 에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쓴물이 있던 마라입니다. 그 물을 잘못 먹으면 죽습니다. 독이 있는 물이기 때문에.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12과 종려 70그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돕가에 진을 치고, 돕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그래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을 했었지요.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역사가 나타난 곳입니다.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진을 치고, 시내 광야를 떠나 기브롯 핫다아와에 진을 치고, 기브롯 핫다아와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하세롯을 떠나 릿마에 진을 치고, 릿마를 떠나 림몬 베레스에 진을 치고, 림몬 베레스를 떠나 림나에 진을 치고, 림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리사를 떠나 그헬라다에 진을 치고, 그헬라다를 떠나 세벨산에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라다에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막헬롯에 진을 치고, 막헬롯을 떠나 다핫에 진을 치고, 다핫을 떠나 데라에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밋가에 진을 치고, 밋가를 떠나 하스모나에 진을 치고, 하스모나를 떠나 모세롯에 진을 치고, 모세롯을 떠나 브네야 아간에 진을 치고, 브네야 아간을 떠나 홀핫깃갓에 진을 치고, 홀핫깃갓을 떠나 욥바다에 진을 치고, 욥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 게벨에 진을 치고, 에시온 게벨을 떠나 신광야 곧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 변경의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거의 같은 지역에 머물지는 않지요. 그리고 이 가데스가 바로 처음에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바로 그곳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0년째 5월 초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의 나이는 123세였더라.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산을 떠나 살모나에 진을 치고, 살모나를 떠나 부논에 진을 치고, 부논을 떠나 오봇에 진을 치고, 오봇을 떠나 모압 변경 이예아바림에 진을 치고, 이임을 떠나 디본갓에 진을 치고, 디본갓을 떠나 알몬 디블라다임에 진을 치고, 알몬 디블라다임을 떠나 느보 앞 아바림산에 진을 치고, 아바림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이 벧여시못에서부터 아벨 싯딤에 이르렀더라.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수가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하나님이 제거하려고 생각했던 가나안 원주민들에게 하시려고 했던 일들을 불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똑같이 당하게 만드시겠다. 참 두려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해야 됩니다. 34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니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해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랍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 아달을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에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스닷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 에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 에난에서 그어 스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스밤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렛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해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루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므낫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 두 지파와 그 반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의 한 지휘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스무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닷이요, 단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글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 중 므낫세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봇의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그므엘이요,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낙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잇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앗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미의 아들 아히훗이요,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브다헬이니라 하셨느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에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